차선 좀 변경할게요.
You're a little too shy.
조금 후에 좌회전합니다.
Show you the way out of your shell.
양보 좀 부탁드릴게요.
Let me shine your light.
<laughs>
Enjoy yourself. 감사합니다.
잠깐 멈췄다 갈게요.
<laughs>
이 모든 말을 방향지시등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운전에 능숙한 분도, 운전에 서툰 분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윙크로 얘기하세요. 깜빡하지 말고 깜빡깜빡하세요.
포드는 오는 십사 일 한국시장 최초로 에코부스트 엔진을 장착한 이천십육 뉴 익스플로러를 출시했습니다. 포드코리아는 이번 이천십육 뉴 익스플로러 국내 출시에 맞춰 도시와 자연을 아우르는 SUV라는 컨셉으로 수입 자동차들의 격전지인 서울 영동대로에 위치한 포드 선인자동차 대치 전시장에서 출시 행사를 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미국에서 최초로 출시된 이후 세계적으로 칠백만 대가 넘게 판매된 포드의 대표 모델이자 국내에서도 수입 칠 인승 이상 대형 에스유브이의 베스트셀러인 익스플로러는 개선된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 엔진을 이천십육 뉴 익스플로러 모델에 최초로 탑재해 힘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새로워진 이천십육 뉴 익스플로러의 디자인은 특유의 간결하면서도 강인해 보이는 외관 디자인에 정제된 세련미를 강조했습니다. Low beam을 적용한 엘이디 adaptive 헤드램프를 상향 배치했고 달라진 라디에이터 그릴, 낮아진 roof rack과 새로운 리어 스포일러가 어우러져 강렬하고 다부지면서 세련된 모습을 구현했습니다. 후면 tail lamp에서 liftgate까지 이어지는 시그니처 라인을 통해 익스플로러만의 정체성을 실현했습니다. 또한 내부 공간의 모던한 디자인, 고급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가 돋보임과 동시에 모든 좌석에 동반자가 탑승했을 때도 오백구십사 리터에 달하는 적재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일 열을 제외한 나머지 좌석을 접고 활용할 경우 양문형 냉장고까지 실을 수 있는 이천삼백십삼 리터의 넓은 적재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삼 열 좌석을 펼치고 접을 수 있는 파워폴드 기능 또한 눈길을 끕니다.
네, 이번 출시된 이천십육 년 뉴 익스플로러는 아, 가장 큰 변화가 엔진에 있습니다. 저희 이 점 삼 어, 에코부스트 엔진을 탑재를 했는데요. 에코부스트 엔진은 직분사 터보 엔진입니다. 직분사 터보 엔진의 특징상 굉장히 힘이 좋은데요. 기존 엔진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 토크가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능으로는요, 내외관적으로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저희 전면에 백팔십 도 자체 워셔 기능이 추가된 자, 어, 백팔십 도 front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뉴 익스플로러에 최초로 탑재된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 엔진은 첨단 twin 터보 차저 시스템과 가솔린 직분사 기술이 조화를 이루어 이백칠십사 마력의 강력한 파워와 기존 삼 점 오 리터 모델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된 최대 사십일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높은 토크를 발휘합니다. 또 Select Shift 육 단 자동 변속기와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변속기를 제어하는 변속 패드를 기본형으로 탑재하고 있어 안정적인 변속 및 신속하고 민첩한 기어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다섯 개 숫자 암호만으로 차문을 열 수 있는 keyless entry 키패드와 이 열 시트의 안전벨트 에어백 등 운전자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극대화해주는 다양한 기능들이 적용되었습니다. 포드코리아의 정재희 대표는 오늘 환영사에서 뉴 익스플로러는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의 새로운 심장과 경쟁자를 압도하는 첨단 사양을 장착했기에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어떻게 물량을 더 확보해야 할지 행복한 고민을 해야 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실용적인 국산 에스유브이가 연일 출시되는 틈에서 과연 포드의 이천십육 뉴 익스플로러가 국산 에스유브이와의 경쟁에도 불구하고 포드코리아의 높은 성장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것인지 국산 SUV 시장의 반응이 기대됩니다. 교통뉴스 강동호입니다.